자, 21번 바로 들어갈게요. 자, 처음부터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묶어버리면은 1878년의 여름에 a 30-year-old, 그 30살의 이 Dutch botanist, botanist라고 하면 이제 뭔가 생명, 생물 이런 거를 다루는 그런 학자. 이름은 휴고 더 브리스라고 불리는 요 사람은 여행했다, 이동했다. 어디로? 영국으로. 왜? 누구 보려고? 다윈을 보기 위해서 라는 거지. 그치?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것은 was more of a spiritual journey. 이거는 영혼적인 그러한 journey, 여정. 그 이상이었대. Than 뭐보다? 과학적 visit보다, 과학적인 방문보다는 진짜 영혼적인 그러한 이동에 대한 것이었어. 라는 거야. 뭐 하는 게? 다윈을 보려고 지금 잉글랜드로 가고 있는 이 상황은 그냥 똑같은 뭐 어떤 생물학자로서 다윈을 보러 가는 과학적인 방문이라기보다는 그것보다는 더 큰 어떤 영혼적인 그러한 이동을 위한 거였다. 다윈은 <clears throat> was vacationing. 다윈은 휴가 중이었어. 어디에서? 그의 여동생의 그 집에서. estate라고 하면 이제 뭐 사유, <clears throat> 사유지 이런 뜻이 있는데 그래서 in Dorking, 도킹에 있는 어쨌든 요 어떠한 집에서 휴가 중이었지만 이 사람, 아까 그 사람은 tracked him, track down이라고 하면은 그를 쫓다라는 뜻이지. 추적하다. 그를 추적했고 그리고 이동했어. 뭐 하려고? 그를 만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다윈은 휴가 중인데 거기를 지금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지. Thin, intense and excitable with a beard. 그 다음에 이것들은 that rivaled Darwin's. 여기까지가 다 컴마해서 여기까지는 지금 뒤에 나왔던 요 드 브라이스를 꾸며주는 동격이 되는 거야. 자, 얘는 그니까 다윈의 거와 라이벌의 그 경쟁에 있는 그러한 수염, 턱수염을 갖고 있고 그리고 마르고 그다음에 뭔가 강렬하고 열정적인 그러한 이 사람은 이미 looked, 보였다. 뭐처럼? Like a younger version of his idol. 그의 아이돌. 그라고 하는 거는 이 사람이 되겠지. 드 브리스가 될 거야. 그래서 드 브리스의 아이돌이 누구야? 다윈인 거지. 그치? 이거는 계속 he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나와도 한 어차피 이거는 얘가 가리키는 거 나타내는 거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의 his는 드 브리스가 되고 his idol은 당연히 다윈이 되겠지. 우상이니까. 그의 우상 다윈의 더 젊은 버전처럼 보였대. 그러니까 요 사람과 요 사람은 조금 닮아 보였다. 닮은 점이 많아 보인다 라는 거지. He also had Darwin's persistence. 그는 다윈의 이러한 인내심 또한 가지고 있어. 그래서 지금 공통점의 나열이죠. 이것도 공통점이고 이것도 공통점이야. 그렇지만 얘네 두 개가 완전히 같은 얘기는 아니지. 여기서는 어떤 외적인 모습들 비슷해 보여. 또한 내적으로는 이런 점도 비슷해 보여. 이런 식으로 추가의 의미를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연결사가 also, moreover, furthermore 이런 애들이 있다.
자, 그래서 아까 본 부분 다음부터 보면은 the meeting <clears throat> 그 만남은 다윈과 아까 드 버스의 만남이지. 그 만남은 must have been exhausting, 뭔가 지쳤음에 틀림없어. For 뒤에 지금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거는 이때 for는 because랑 같은 의미가 되는 거야. 뭐뭐 하기 때문에. 자, 그럼 뭐 하기 때문에? 이것이라고 하는 그 만남은 지속했기 때문에, 오직 2시간을 지속했기 때문에. 그리고 다윈은 뭐 해야만 했다? Have to excuse himself. Excuse himself라고 하면은 자리를 먼저 뜨는 거야. 그럼 자리를 먼저 떠야만 했어. 왜? To take a break. 휴식을 취하려고. But 그러나 얘는 떠났어. 잉글랜드를 떠났다. 그 transformed 바뀐 채로. 여기가 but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뒤에 transform이기 때문인 거지. 그치? 지금 단지 딱 2시간을 만났는데 2시간 만나고 얘는 자리를 떴어. 그러면 조금 화가 날 법도 하지. 그렇지만 이 사람은 어떻게 바뀌었어. 그 사이에 2시간의 만남을 갖고. 자, 오직 짧은 대화를 가지고 다윈은 inserted 그 넣어줬대. 어떠한 그 수문을 넣었어. 얘의 그러한 그 달리고 있는 그 마인드에다가 수문을 넣어줬어. 완전히. 그리고 그 뭐 했다? 그것을 영원히 새로운 방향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지. 자, 그래서 다시 암스테르담으로 돌아와서 얘는 갑자기 terminate라고 하면 이제 종료한 거야. 끝내다. 응, 끝냈어. 그의 이전의 작품을 끝냈어. 이전의 일. 이전 일은 어떤 거와 관련된 거야? 움직임. 근데 뭐의 움직임? 덩굴손의 움직임. 식물의 덩굴손의 움직임에 대한 그러한 일들은 끝냈고, 그리고 뭐 했다? Throw oneself into ing. 이렇게 하면 다시 throw oneself. 여기는 재귀대명사가 들어간다는 거지. Into ing. 이렇게 하면 이거 하는데 몰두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뭐 하는데 몰두했어? Mystery of Heredity. 어떤 유전의 수수께끼를 푸는데 몰두했다. 요 얘기가 되는 거지. 그치? 뭔가 유전에 대한 부분을 공부하기 시작한 거야, 이젠. 오케이. 자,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부터 다시 한 번만 내용 정리해보면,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요 식물학, 이 사람의 특징, 휴고 이 사람의 특징은 30살의 나이에 그 네덜란드의 그 식물학자였고, 30살의 나이에 다윈을 보러 떠난 거지. 그치? 다음에 그거는 근데 뭔가 영혼적인 이동에 더 가까웠대. 과학적인 방문보다. 그래서 2시간만 만났지만 더 많은 것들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볼만한 것들은 아까 이 for이라고 하는 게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뜻이 되었지.
자, 그리고 excuse himself라고 하면은 이제 자리를 먼저 뜬다 이런 뜻 될 거고. 자, 그리고 바뀐 채로 돌아갔으니까 연결사 but을 써줬다. 그리고 그 밑에서는 오직 짧은 대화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치? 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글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바뀐 거에 대한 내용이 밑에 나오는 거. 오케이. 그렇게 보면 됩니다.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아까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것들은 단어 정리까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할게요.